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새끼입니다. 오늘은 소고기를 이용하여서 규카츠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결국 저질러 버렸습니다. 오늘은 안심 일 점 오 킬로그램을 준비하였고요. 규카츠 샌드위치 도시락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샌드위치에 들어갈 식빵을 준비하였습니다. 혹시나 소스가 스며들면서 눅눅해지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오븐에 살짝 구워주었습니다. 고기의 양이 많아서 그런지 빵도 준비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양이 너무 많았습니다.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소리인 안심 수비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세 시간 저온에서 익힌 안심을 이 차로 튀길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에 빠질 수 없는 필수 코스인 밀개빵 작업을 할게요. 이제부터 밀개빵 단순 반복 작업입니다. 빠르게 튀김옷을 입혀줄게요. 이제 튀길 준비를 해볼게요. 고기가 이미 세 시간의 수비드 과정을 거쳐 현재 다 익은 상태입니다. 바삭한 식감만 입혀주기 위해서 기름 온도 백팔십 도에서 살짝만 튀겨주도록 할게요. 저도 수비드된 고기를 처음으로 튀겨보는 거라 혹여 오버쿡이 되어 고기가 질겨질까봐 걱정이 많이 됩니다. 최대한 겉면이 바삭해지면 건져 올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고기까지 튀겨주도록 할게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소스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돈가스 소스와 케첩을 삼 대 일 비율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기호에 따라서 머스타드도 추가하신다면 조금 더 감칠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졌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 전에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지금 갖다 주기 전에 저도 한번 맛보고서 갖다 줄게요. 와, 이게 부드러웠는데 빵가루를 입혀서 튀기니까 엄청 바삭해지면서 돈가스 소스하고 빵까지 먹으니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맛있다는 겁니다. 와, 엄청 맛있어요.
오늘 만든 규카츠 샌드위치는 같이 운동하는 크로스핏 식구들에게 나누어줄 예정인데 요리를 하다 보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시간이 많이 흘러갔더라고요. 배달이 늦으면 안 되니까 빠르게 포장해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하나 남은 거는 제가 먹을게요. 제가 항상 이 요리가 끝나면은 이 주방을 딱 보는 순간 막막하지만 그래도 치워야 됩니다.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운동 다녀와서 치우도록 할게요. 포장을 하면서 소고기 안심 일 점 오 킬로그램이 많은 양인 걸 실감하였습니다. 크로스핏 박스에 도착하였습니다.
잘, 그 포장도 이쁘게 잘했다.
이거 하나씩 드시면 돼요, 이거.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먹겠습니다.
네, 드셔도 돼요.
어? 와우!
너무 부드러워. 음소리밖에 안 나와, 너무 맛있어서.
시식까지 모두 끝난 이 시점에서 도마가 나와서 놀라셨나요? 사실 규카츠를 만든 다음 날이 가족 식사가 있었는데 조카들이 유튜브에 올라간 pulled pork 영상을 보고 나서 삼촌 집에 가서 만들어 먹자고 했다 하더라고요. Pulled pork를 만들어 가기에는 시간이 부족하였는데 다행히도 냉장고에 안심이 남아있어서 조카들을 위해서 규카츠를 한 번 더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냉셉을 만들어다 주긴 하였지만 아이들 입맛에는 튀김과 소스가 더 맛있을 거란 생각을 못한 부족한 삼촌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딱 맞춰 왔다. 지금 육 시간인데.
하나씩 잡고 먹어.
이거 뭐 먹지 이거? 맛있네.
엄마도 한번 먹어봐. 엄청 부드러울 거야.
와우, 맛있다.
맛이 어때? 괜찮아?
나도 맛있다.
부드러워?
대화가 사라지는 맛이야. 음, 맛있어.
현진이 맛있어?
네.
현우는 소원 풀었어? <laughs>